쿠팡 등록 카드 300만원 긁혔다. 비밀번호 변경 시도까지 발칵. 쿠팡 등록 카드에서 한 번도 쓰지 않은 300만원이 결제됐습니다. 결제 실패하자 이번엔 카드 비밀번호 변경까지 시도됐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포항에 사는 40대 남성 A씨. 쿠팡으로부터 개인정보 유출 문자를 받고 하루 뒤 본인이 쓰지 않은 300만원 결제 내역이 찍혔습니다. 결제 내역에는 상호명도 없음. 그냥 결제대행사 이름만 덜렁. 알고 보니 누군가 499만원 한도 초과 실패 300만원 재시도, 그리고 150만원 추가 결제 시도까지 진행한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A씨가 쿠팡에 등록해둔 다른 카드에서도 연속해서 도용 결제 시도가 발생. 결제가 막히자 공격자는 카드 비밀번호 변경까지 시도합니다. A씨는 쿠팡 고객센터에 문의했지만 등록된 결제 정보는 유출되지 않았다는 답변뿐. 근거 자료 요청에는 응하지 않았습니다. A씨가 스스로 결제 대행사와 통화한 결과 무단 도용된 사실이 확인됨. 그리고 A씨만의 문제가 아니었다. 이미 여러 차례 카드 무단 결제 사례가 접수된 상태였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번 쿠팡 유출 정보와 기존에 유출된 개인정보가 결합되면 개인을 거의 완전히 식별할 수 있게 된다. 즉, 공격자는 훨씬 정교하게 범죄를 저지를 수 있다는 뜻이죠. 지금 필요한 건 모든 쇼핑몰 결제수단 삭제, 비밀번호 즉시 변경, 카드사 알림 강화, 의심 거래 즉시 신고. 온라인 쇼핑이 편한 만큼 나의 정보는 안전한가? 지금 한번 꼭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